안녕하세요, 키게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11월 5일날 업데이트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존 0등급에서 별 9등급에서부터 1등급으로 표기가 되고요. 기존은 10등급에서 1등급까지 표기가 됩니다. 지금 저는 1등급입니다. 이렇게 지금 동네 골목길은 10등급에서 7등급, 지역선수권에서는 8등급에서 5등급, 전국 선수권에서는 6등급에서 3등급, 대륙 선수권에서는 4등급에서 1등급, 세계 선수권에서는 2등급에서 별 8등급, 올림푸스부터는 다 별입니다. 별 9개부터 6등급, 스타렉스는 별 7개부터 4등급, 할로윈은 별 4개부터 0등급까지입니다. 자세한 거는 여기 공지에 가서 이거를 들어가시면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할로윈은 400에서 800m로 지금 2배나 올랐고요. 지금 스타렉스는 200m가 올랐습니다. 올림푸스는 100m가 올랐고요. 나머지는 길이는 원래대로입니다. 그리고 경사도는 대륙선수권부터 생기고요. 공기저항은 다 있네요. 이거는 모르겠고요. 자, 그럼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